자, 월요일 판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교재는 잘 받으셨죠? 그리고 나서 아마 제가 8월쯤에 법원직 2개년이랑 법무사 2개년을 다시 한번 정리할 건데, 이거 실강 수험생분들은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가장 유사기출이고, 그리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법원행시에 바로 나오고, 특히 법원직 시험이 거의 법원행시랑 지문이 거의 똑같아요. 그 지문 길이도 상당히 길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앞에 넘기셔서 본서의 특징 보시면 꺽쇠 1번은 괜찮아요. 기본 강의 없으신 분 계시고, 제 책 안 보시는 분 계시고, 꺽쇠 2번 5개년 플러스 상반기, 그리고 꺽쇠 3번 보세요. 관련 판례는 다시 다 넣었고 전화판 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 보시면 소송집행법 가장 핵심이죠. 요즘 법원행시 변호사 시험은 가리지 않아요. 그냥 소송 판례, 집행 판례 그냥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법원행시랑 변호사 시험이 가장 출제가 유사하죠. 사례형 같은 경우는 법원행시는 주문 이유, 변호사 시험은 취지, 원인, 기재에 똑같습니다. 그리고 막줄 보시면 2018년 10월 개정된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내용을 넣어놨어요. 김준호 교수님 교재는 개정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신속하게 얘기를 해서 아마 추록을 내시지 않았을까 싶고, 꺽쇠 4번은 결국 우리는 사례형까지 가야 되니까 나중에 1차가 끝나고 나서 2차 사례형 들어가실 때 이 교재를 다시 한번 그대로 활용하실 거예요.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2달 정도 남으셨는데요. 자, 일단 수업을 듣습니다. 1일 90개예요. 거의 90개 정도고 엄청나게 많은 양이에요. 이게 쪼개져서 90개가 아니라 진짜 원문 판례 90개이기 때문에 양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겁니다. 기본 법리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일단 잘 봐주세요. 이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법리야. 그러니까 출제가 당연히 다 됐겠죠. 기존의 법리에 과연 뭐가 플러스 알파 법리로 들어왔느냐, 이걸 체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가 되신 분들은 이것만 확인하면은 공부 분량이 엄청나게 줍니다. 그러니까 저도 최신 판례를 볼 때 이거 기존에 나왔던 법리네, 기존에 나왔던 법리네, 근데 여기에 더하기가 뭐 하나 들어왔네, 내지는 플러스 알파 법리인데 이게 비교 법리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쵸? 종래에는 이런 유사한 사건에서 이런 결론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결론이네. 그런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업 이후에 이제 복습을 이후에 하시죠. 오후입니다.
자, 판례 강의 동안은 기본서보다는 법행바이블 등 기출 푸시고, 그 다음에 이거 들으신 분들은 이거 다시 한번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하루가 온판 끝납니다. 진짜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기 있는 거 확인 다 되죠. 기존에 있던 5개년 판례 중에 기출된 거 상당히 많네. 그럼 계속 중복되니까 양이 줄 거예요. 이거 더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후 저녁은 이거 복습하고 풀고 풀어보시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럼 하루가 끝날 거예요. 그러면 이 커리가 끝나면 한 달 정도가 남아요. 이게 7월 말에 끝납니다. 올해는 좀 다행이거든요. 그럼 한 달 동안 나는 뭐 할 거냐? 지금 미리 얘기를 해드릴게요. 8월이죠. 8월 4주가 남습니다. 한 주는 반드시 비워두셔야 돼요. 한 주는 비워두시고 최신 판례 가셔야 됩니다. 헌민영 세 가지를 다 돌리셔야 돼요. 당연히 다 돌리셔야 돼. 근데 일주 만에 못 끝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10일 정도를 잡고 10일 정도를 잡고 2주를 잡는다 치고 나머지 2주에서 3주는 조금 더 이제 우리 수험생들 업을 시킬게요. 자, 기본서 있으신 분들은 이거 다시 한번 돌리시는 거예요. 체크된 거 위주로. 정독 아닙니다. 발췌독이에요. 빠바바방 그냥 별표된 거 저와 함께 공부했던 거 다 다시 일독하시고 법 받으러 가세요. 법행바이블. 자, 기출 잡아야 70점부터 안정권으로 시작인 거예요. 기출. 그리고 나서 여기에 제가 주중이나 주말에 한번 연강이죠. 오전 오후 두 타임을 잡아서 법원직 2개년이랑 법무 2개년 그리고 그냥 추가 자료로 올해 혹시라도 실시된 기출문제 나오면 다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 공인노무사 문제는 제가 해설을 또 강의를 해야 돼서 달아놨는데 올해 공인노무사가 미쳤단 말이에요. 출제자들이 보세요. 다시 올해 작년이랑 안 바뀔 거예요. 올해 출제 들어가시는 법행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어렵게 나올 거예요. 법원직 분들 그대로 들어가셨고 그대로 들어가셨고 그대로 들어가셨으니까 상당히 어렵게 나왔어요. 공인노무사는 합격률이 거의 40%밖에 안 나왔습니다. 절대평가인데도 40%밖에 안 나왔다는 건 60점을 못 넘겼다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꽈락률이 많이 발생했다라는 건 민법에서 변별력을 높여버리면 게임이 끝납니다. 진짜 엄청나게 그냥 빠바박 사실 최신 판례 잘 안 내는 구간에서 내버렸고 물권 영역까지 확장이 돼버렸으니까 이런 출제 경향으로 간다 그러면 올해 법행 기출문제 내년 변시도 당연히 난이도가 극상으로 계속 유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저와 함께 하면서 다시 한번 마지막 회독을 돌린다 생각하시고 수업은 자 보세요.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은 무조건 저랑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아시는 거 고개만 끄덕거리세요. 아시는 거 고개만 끄덕거리시고 판서는 이제 그만하자. 우리 법행바이블 시간에 제가 엄청 힘들게 판례를 했단 말이에요. 8회 동안 이제 죽어라 했어요. 내년엔 저한테 무조건 10회가 <laughs> 주어질 겁니다. 무조건 10회가 주어질 거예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기본 강의가 제가 40회 줬는데 왜 2단계는 다 똑같이 8회밖에 안 주지? 이상하죠. 그러니까 판례는 당연히 1회를 저한테 더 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힘든 만큼 힘들게 판서를 해가지고 기본적인 핵심적인 내용을 정리를 했으니까 여기에 덧붙이기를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2단계까지 와주신 분들은 3단계에서 더 이상 판서할 게 없어요. 이제 진짜 이것만 판서하시면 돼. 아, 이런 법리가 들어왔구나 라고 생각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익숙한 판례들이 상당히 많을 건데 원문으로 등장할 거니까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한 5초 정도 바라보는 겁니다. 앞으로 제가 2달 동안, 내가 2달 동안 하게 될 커리예요. 일요일도 공부하세요. 2달 정도인데 뭐 친구 안 만나셔도 되잖아요. 그죠? 부모님은 만나세요. 왜 부모님은 여기까지 오실 거니까 우리가 안 나가도 되죠. 자, 그리고 판례는 7월 1일까지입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는 윤쌤 교재로 했는데 올해는 책을 냈어요. 일주일 동안 신나게 정리했죠. 왜냐면 그동안 제가 판례 책을 안 냈거든요. 그래서 2개년치가 <laughs> 쌓여 있었어요. 올해 2년 반이 쌓이다 보니까 저는 또 내용을 정리하면 좀 오타쿠같이 정리하는 스타일이 있어가지고 하나하나씩 다 보면서 행정 판례까지 다 끄집어 오는 거예요. 민사 판례만 안 봅니다. 그래서 보시면 좀 특이한 판례들인데 법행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행정 판례입니다. 다 판례, 마판례, 누판례 그냥 나와요. 자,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 하루에 90개니까 양이 상당합니다. 속도가 빠를 거예요. 빠를 거. 자, 넘겨보겠습니다. 자, 6페이지 신의성실의 원칙. 올해 준비를 하셔야 되죠. 자, 이제 얘는 별 3개로 올립니다. 올해 그냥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올해 나온다 생각하시는 겁니다. 출제가 많이 됐어요. 자, 일단 001번의 사정 변경에 따른 계약의 해제, 해지 가부 다 되죠. 전원합의체 판례인데 내용이 확장된 거 한번 볼까요? 동그라미 1번은 기존 법리입니다. 사정 변경 인정 여부, 계약 준수 원칙의 예외다. 그리고 동그라미 2번 기존 법리입니다. 확인하셔야 될 거 객관적 사정이지 두 번째 줄 주관적, 개인적, X적. X. 자, 그럼 집에 가셔서 복습을 하실 건데 알고 있다 하더라도 동그라미 2번에 객관적 보고 주관적, 개인적 X 들어가고 계약 성립 기초가 되지 아니한 X 딱 걸어놓고 요런 문장들 혹시라도 바꿔낼 수 있잖아요.
객관적인 사정과 주관적 사정도 포함된다. 틀렸죠? 그리고 계약 성립 기초가 되지 아니한 사정의 변경도 포함된다. 틀렸죠? 그러니까 객관적 사정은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된 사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만 짝꿍을 묶어주시고, 자, 그리고 더 어려운 거 이제 세 번째 줄에 있어요. 손해를 입게 되었더라도죠. 손해를 입게 되어도 계약 성립 기초가 아니면 이거 신의칙에 반한다고 볼 수 없어요. 이게 가장 어려울 거고 아직 미기출. 저라면 어떻게 바꿔낸다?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되지 아니한 사정이라 하더라도 손해를 입게 되었다면 신의칙에 반한다. 찾아낼 수 있겠어요? 동그라미 1번과 동그라미 2번이 1번 지문으로 다 나온 겁니다. 5줄로. 시험장에서 5줄, 6줄로 빡 나온단 말이에요. 읽다가 쓰러져요. 읽다가 다시 한번 객관적 동그라미, 주관적, 개인적 X, 계약 성립 기초가 되지 아니한, 흔들리지 마시고 설령 손해를 입게 되어도 신의칙에 위반되지 않는다야. 않는다. 기억 잘 하시는 겁니다. 계약 성립의 기초가 되지 아니한 사정이 그 후 변경되었다. 손해를 입게 되었다면 신의칙에 반한다 해서 끊으면 큰일 납니다. 틀린 지문이에요. 스스로 계속 이렇게 바꿔낼 수 있는 센스 확보해 주시고 해지 당연히 적용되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 자, 기존 법리 다시 한번 확인됐죠? 계속적 보증 확인됐습니다. 언더라인 된 것만 보세요. 18년 최신 판례 확인. 기존 법리 그대로 나왔다. 자, 제가 일부러 언더라인을 안 했어요. 동그라미 3번의 첫 번째 줄 보시면 불확정 채무를 보증하는 것 맞죠? 언더라인 빡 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서 기출 하나 추가합니다. 우리 수험생분들은 머릿속에 이게 그려지시는 거예요. 자, 맞나요? 이게 이제 생각나시면 기출 분석이 끝난 거죠. 특정 채무, 확정 채무는 해지 불가예요. 단 책임 제한은 가능하다 그랬어. 달라요. 해지와 책임 제한은 다른 겁니다. 얘는 다 뒤집어 쓰는 거 맞죠? 근데 제한하겠대. 해지를 못하니까 책임을 부담하는데 대신 조금 제한해줄게. 축소시켜줄게. 자, 이게 동그라미 3번에서 관련 기출 판례.
이렇게 뽑아내시는 거고, 자, 동그라미 4번이 내용 추가된 겁니다. 보세요. 1번, 2번 기존 법리 확인, 3번 확인, 4번 법리 조금 추가. 자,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한 이제 사정변경 관련해서 두 번째 줄에 특히 계속적 계약에서는 계약의 체결 시와 이행 시 사이의 간극이 크기 때문에 예상할 수 없었던 사정 변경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러한 경우에도 해지하려면 경제적 상황의 변화로 당사자에게 불이익이 발생하였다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위에서 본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 또 나왔죠? 제가 왜 또 나왔다고 했을까요? 분명히 추가됐다고 했는데 불이익의 포인트를 주셔야죠. 동그라미 2번 지문에 네 번째 줄, 세 번째 줄 손해로 똑같은 내용의 표현만 달리 나왔어. 손해를 입게 되었다 하더라도, 불이익을 입게 되었다 하더라도 이것만으로는 객관적 사정 변경이 아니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해제 등등 들어간다 하더라도 신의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똑같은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문장만 좀 달라졌을 뿐 법리는 똑같다. 동그라미 2번의 네 번째 줄 손해를 입게 되었다 하더라도, 동그라미 4번의 네 번째 줄 불이익이 발생하였다 하더라도 이것만으로는 안 나온다. 기억을 하시는 겁니다. 어찌 보면 다른 듯 다 같은 내용이니까 기억을 잘 해주시고 이 부분만 하나 또 추가하면 돼요. 오히려 얘가 기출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확정채무, 특정채무 해지 불가다. 이게 나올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002번은 이미 기출이 된 판례죠. 임차인의 대항력 등 주장과 신의칙 위반 여부. 우리 수험생분들은 요것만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돼요. 강행규정과 신의칙이 붙었다. 즉 합법성의 원칙과 신의칙이 붙었을 경우에 강행규정이 이긴다죠. 이게 원칙. 위반자 스스로 무효주장하는 거 괜찮다. 괜찮다. 자, 그러면 위반되는 거 뭐 있냐? 동그라미 1번, 동그라미 2번입니다. 이건 우리 수험생분들이 복습을 하실 때 요렇게만 찾아주시면 돼요. 뭔가 각서 나왔다, 서류 나왔다, 문서 나왔다. 이거는 문서의 증거력 때문이라도 모순주장 신의칙 위반입니다. 지문이 길지만 포인트를 이걸로 찾아주시면 돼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동그라미 1번 보시면 두 번째 줄 권리를 주장하지 않겠다는 내용의 무상임대차 확인서만 체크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신의칙에 반하는 거고 그게 동그라미 2번입니다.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무상거주 확인서 같은 내용이에요. 자, 근데 003번은 아직 미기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의칙에 위반될 수 있다. 즉, 강행규정 위반자의 무효 주장이 예외적으로 신의칙에 위반될 수 있다라는 전원합의체 판례가 있는데, 자, 동그라미 1번에 세 번째 줄까지는 일반론입니다. 추상적 법규범, 재판규범, 법원의 직권조사상 기출로 머릿속에 넣어버리시고 세 줄 이하.
신의성실 원칙에 위배된다는 이유로 권리행사를 부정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신의를 공여했다거나 객관적으로 보아 상대방의 신의를 가짐이 정당한 상태에 있어야 하고 이러한 상대방의 신의에 반하여 권리행사하는 것이 정의관념에 비추어 용인될 수 없는 정도 상태에 이르러야 한다. 끊고 여기까지는 이제 2차에서 사례형에서 꼭 필요한 문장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가 봅니다. 또한 강행법규 위반자 스스로 그 약정무효를 주장하는 것, 일단 원칙 신의칙에 위반되지 않는다. 근데 넘겨보시면요. 동그라미 2번입니다. 바로 단체협약 근로기준법상 강행규정인데 예외적으로 신의칙에 위반될 수 있다. 그때 필요한 문장이 뭐냐면, 자, 네 번째 줄 그러나부터 읽어볼게요. 근로기준법의 강행규정성에도 불구하고 신의칙을 우선하여 적용하는 것을 수긍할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예외적인 경우에 한하여. 요런 문장 필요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즉, 사적 자치 영역을 넘어 공공질서를 위하여 공익적 요구를 선행시켜야 할 경우 합법성의 원칙은 신의성실의 원칙보다 우월한 거 맞다. 우월한 거 맞다. 근데 신의성실의 원칙은 합법성의 원칙을 희생하여서라도 구체적 신뢰보호 필요성이 인정되는 경우에 한하여 예외적으로 다시 적용시켜 보겠다. 즉, 합법성을 희생시켜서라도 구체적 타당성을 도모할 필요성이 있다면 이런 문장이 필요합니다. 다시, 합법성은 이기는 거 맞아요. 근데 합법성을 희생시켜서라도 구체적 타당성을 도모할 필요성이 더 높다면 신의칙 위반으로 가겠다. 이 문장 기억을 잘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언더라인 된 부분이 바로 사례예요. 사례. 법원행시는 사례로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자, 그리고 동그라미 3번 보세요. 동지판례 2019년 상반기에 또 나왔죠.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예외적으로 신의칙에 위반될 수 있다라는 문장. 언더라인 된 부분만. 자, 이제 어떻게 정리한다? 임금은 신의칙에 위반될 수도 있겠다. 임금은. 근데 동그라미 4번 비교 판례 읽어보세요. 퇴직금 사안이에요. 다르죠. 확실히. 퇴직금도 강행규정 맞거든요. 원칙으로 갔죠. 신의칙에 위배된다고 볼 수 없다. 근데 동그라미 3번 그리고 위에 동그라미 2번은 통상 임금 사안은 예외적으로. 왜냐면 임금은 매달 지급되는 금액이니까 퇴직금은 한 방에 지급되는 금액이니까 좀 달리 보고 있는 거예요. 임금과 퇴직금. 자, 그러면 동그라미 4번에서 이 내용들 다 확인해 보자. 자, 동그라미 4번 퇴직금 사안입니다. 강행규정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신의칙 위반 아닌 거 나왔죠? 퇴직금과 달리, 임금과 달리 신의칙 위반 아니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퇴직금과 관련해서는 신의칙 위반 아니니까 세팅되는 판례에 여기 있네요. 퇴직금 선지급 약정. 전원합의체 판례죠. 10년 전원합의체 판결이에요. 퇴직금 선지급 약정 당연히 무효고 이거 신의칙 위반 역시 아니다. 야, 그러면 이미 지급된 선지급 약정 어떻게 해야 돼? 이게 103조 위반은 아니니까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된다라는 거죠. 사용자 입장에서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부당이득 반환, 제가 오랜만에 다시 또 아침 강의를 합니다. 그동안 10시 강의 하다가 9시 강의 하려고 하니까 제 와이프도 시간 오인했어요. 오빠 오늘 9시 수업이야? 혼자 수영장 갔다 오던데요. 야, 나 오늘 9시 수업이라 그랬잖아. 아침 어떻게 미안해. 오늘은 그냥 가렴. 자, 사용자의 부당이득 반환이고 어쨌든 근로자께서는 여전히 임금 청구 들어가잖아요. 이거 예외 상계 되는 거 맞죠? 초과 지급된 임금으로 봐서 예외 상계. 원래 임금은 법률상 상계 금지 사유예요. 임금은. 수동채권으로 안 됩니다. 법률상 금지 사유. 자, 근데 얘를 초과 지급된 임금으로 바꿨죠? 보세요. 강행규정에서는 뭐가 된다? 무효행위 전환이 된다. 추이는 안 된다. 이런 게 그냥 기계적으로 세팅. 이거를 초과 지급된 임금으로 틀었어? 되죠. 되죠. 전환은 되는데 추이는 안 되니까 초과 지급된 임금으로 틀어가지고 이거 예외 상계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세팅되셔야 되는 판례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걸 집에 가셔가지고 신속하게 기본서를 한번 짜자작 보라고 했었던 거예요. 근데 일단 기출로 다 등장했던 건 내용이니까 지금은 법행바이블이랑 280제 위주로 봐주시고, 자, 오른쪽에 9페이지 볼게요. 자, 004번은 국가의 손해배상 이행과 공무원에 대한 구상권의 행사가 보니까 각자 보시면 되고, 자, 005번 전원합의체 판례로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출제 유력하죠. 변호사의 소송 위임 사무에 대한 약정보수액의 감액 여부 동그라미죠. 왜? 일단 원칙 전부 지급하셔야 돼요. 얘네들은 후급이란 말이지. 거기다가 선관주의 의무를 부담해. 근데 일은 일대로 했는데 갑자기 보수를 안 주겠대. 미치는 노릇이죠. 야, 내가 줄 건데 두 번째 줄 원칙적으로 전부 줄 건데 너무 많아. 너무 많기 때문에 네 번째 줄입니다. 약정보수액이 부당하게 과다하여 신의성실 원칙이나 형평관념 반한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자, 예외적으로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범위 내의 보수액만을 청구. 이게 핵심 키워드죠. 핵심 키워드.
전부 무효가 아닙니다. 맞죠? 전부 무효가 아니에요. 그리고 밑에 추가 법리입니다. 법원은 그에 관한 합리적인 근거를 명확히 밝혀야 한다. 추가 법리. 결 해주시고 이건 민사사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006번 유효한 계약에 따른 이행 청구와 법원의 감축 여부 원칙 X죠. 신의칙 원칙 X. 계약 준수 원칙의 예외란 말이에요. 당연히 계약 내용대로 이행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틀어. 안 되죠. 제가 5개년만 한다 그랬는데 갑자기 10개년, 만개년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수험생들 신뢰 어긋나. 안정성에 침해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셔서 챕터 2입니다. 지금 미성년자는 판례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기출 그대로 확인하시고 오히려 그 성년후견제도 법조문 잘 봐주세요. 매년 한 문제씩이니까. 자, 근데 법인은 올해도 많이 나왔으니까 무조건 두 문제 나올 겁니다. 법인 두 문제예요. 자, 두 가지가 출제될 거라고 예상되는데 비법인 사단은 지금 종중 판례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종중 출제가 예상되고요. 법인 파트는 뭐 불법행위 아니면 기관 활동 이쪽이겠죠. 이거 나오면 참 쉽다라는 거예요. 이거 나오면 쉽다라는 거고 얘가 좀 어렵습니다. 평소에 잘 안 보는 법조문들이에요. 기관 파트는. 여기에 대해서 출제가 많이 됐으니까 포인트를 여기에 맞춰주시고 여기에 맞춰주시면 돼요. 이건 기존 기출로 끝내버리세요. 기존 기출로 끝내시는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박스 1번이죠. 법인의 설립. 자, 007번 법인 설립 자유와 가입 및 탈퇴 제한 동그라미죠. 기본권이죠. 헌법 제10조. 사립학교 운영의 자유, 법인 등등 단체 설립의 자유, 결사의 자유. 당연히 기본권 제한할 수 있는데 행정 관련된 판례입니다. 세 번째 줄 볼게요. 사법인은 원칙적으로 결사의 자유를 갖는다. 맞죠? 법인의 성질설, 기본권 주체론. 그러나 설립 근거가 되는 법률 등에서 사법인에게도 공익적 성격을 부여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사법인과 공법인적 성격을 갖고 있으면 일단 기본권 주체성을 줄 건데 이 얘기죠. 기본권 주체성을 줄 건데 공법인적 성격도 갖고 있으니까 기본권 제한을 조금 더 하겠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하는 겁니다. 축협중앙에 이런 거 생각해 주시라는 거예요. 사법인적 성격과 공법인적 성격을 갖고 있구나. 근데 농지개량조합은 안 되잖아요. 공법인적 성격이 워낙 강하니까. 그런 걸 머릿속에 넣고 읽어보면 사법인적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기본권 주체성을 줄 건데 공법인적 성격도 강하니까 조금 더 많이 제한하겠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 펀이라는 겁니다. 얘네들은.
읽어봐 주시고, 자, 그리고 박스 2번 법인의 기간 파트에 008번 비상근 이사 등의 감시 의무의 존부 있어요. 동그라미. 위반 시 효력 손해배상 책임 부담한다라는 겁니다. 얘도 대표이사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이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법 관련된 판례도 연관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정도만 알아두시는 겁니다. 제목으로 감시 의무의 존부 있어요. 근데 그걸 얼마만큼 부담하냐는 각자 다르겠지. 위반 시 효력, 손해배상 의무를 부담한다. 어떤 거 위반인가요? 선관주의 의무 위반이죠. 선관주의 의무 위반. 대내적으로. 자, 그 다음에 009번 대표권의 남용행위의 효력과 신의측의 항변 가부. 자, 이건 조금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기간과 관련돼서 자, 최신 판례가 있긴 있는데 출제가 안 될 거라고 예상이 돼요. 왜냐면 판례가 지금 두 가지로 나눴죠. 그러니까 오히려 대리권 남용은 이렇게만 기억하시는 겁니다. 그래, 이렇게 하지 말고 원래대로 합시다. 자, 대리권 남용은 일관되게 비진의예요. 일관되게 비진입니다. 일관되게 비진의. 자, 근데 대표권 남용은 두 개가 다 있죠. 비진의 하나와 신의측 권리 남용 두 개가 다 있어요. 107조 그 다음에 2항 다 있습니다. 2조 다 있어요. 차이점이 자, 경과실, 중과실 여기에 차이점이 있는 거죠. 경과실 무효예요. 비진의는. 중과실 당연히 무효죠. 근데 신의측으로 하면 경과실은 이거 보호를 받죠. 상대방 보호를 받고 여기에 무효를 둡니다. 아, 단체법상 주식회사의 경우에는 상대방 보호가 조금 더 중심이구나. 왜? 단체법이니까. 회사가 더 갑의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회사랑 거래하는 상대방을 더 보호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고 비진의는 본인 중심이에요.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상대방 보호 쪽은 2조로 간다라는 거고 본인 보호는 비진의로 간다는 건데 얘 주식회사죠. 맞네요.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단 네 번째 줄 보시면 회사는 상대방의 악의를 입증하여 행위 효과를 부인할 수 있다. 악의 밑에다가 중과실 써주셔도 됩니다. 상법에서는요, 중과실을 악의랑 똑같이 봐요. 상법은 중과실 이꼬르 악의입니다. 우리는 좀 정확하게 구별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악의 또는 중과실 거의 동일한 표현을 쓰고 있죠. 기억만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출제 포인트 첫 번째 010번 10번입니다.